롤 돼요. 들어가지는 사람만 들어가지나 보네. 뭐가 문제점인지를 알아야 접속 방법을 알 텐데 그냥 유저들이 공략법을 찾아야 하는 신기한 상황.
전집에서도 안되는 선택받지 못했나봐요.
그 라이엇 클라이언트를 league of legend라 써진 거 말고 빨간 거, 빨간 바탕에 이제 주먹 있는 거 있잖아. 흰 주먹 있는 거. 그걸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봐봐. 다 해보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finger princess 분들이 많아요. 여기저기 그냥 오케이함 오케이함 하는 분들이 생성에 상당히 많습니다. 넥슨 플러그까지 나왔어? 이제 조만간 뭐 이제 엔씨소프트 런처 깔라고 나오겠구만. 롤만 하다보니 좀 단순하게 즐길 게임이 없나 찾아보다 알게 된 게임인데요. 턴제 알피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아재들도 게임을 익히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단순하고 쉽고 재미있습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이런저런 보상을 주면서 게임을 진행함에 있어 불편함이 없게 만들어놨습니다. 뽑기를 통해 팔백 명이 넘는 다양한 챔피언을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피씨와 모바일 자유롭게 교차하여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입니다. 저와 함께 플레이를 해보실 분들은 설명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자, 파편을 이용해서 챔피언을 한번 뽑아볼 건데요. 원하는 챔피언이 나오지 않아도 전혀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일 티어 챔피언을 얻었으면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 좋지 못한 챔피언이 나왔다면 일 티어 챔피언을 성장시키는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파란 파편부터 좀 뽑아볼게요. 좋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로 네, 레어가 나왔네요. 이건 뭐 딱 봐도 별로 안 좋아 보이죠? 실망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 void 파편, 보라색 파편으로 뽑아볼게요. 과연? 아, 여기도 레어 등급이 나왔네요. 그러면 신성한 파편으로 에픽 아니면 전설을 좀 뽑아볼게요. 전설이 나오면 좋겠지만 에픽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좋은 거. 아, 에픽이 나왔네요. 이건 아까 말한 대로 바로 쓰시면 되겠죠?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은 출석만 해도 무료로 전설급 챔피언 기만자 로키를 지급합니다. 시월 이십삼일까지 칠 일 동안 로그인만 하면 받을 수 있고요. 이후 추가로 칠 일 동안 출석하면 더 좋은 보상까지 획득할 수 있으니 로그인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총 십사 일 동안 모든 출석 보상을 받게 되면 두 번째 보상 스테이지가 잠금 해제됩니다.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제 링크를 클릭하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언데드 호드 진영의 영웅 Anax가 포함된 starter pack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벨 십오에 도달하면 영웅 챔피언 Fayne이 포함된 starter pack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은 제 링크를 통하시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하셔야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다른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를 하시면 혜택을 얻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건 게임을 하면서 제가 만든 클랜이니까 같이 즐기실 분들은 가입 신청 꼭 해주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요즘 탑에서 블라디에서 착취 들고 더블유 선마해갖고 죄다 저거 하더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잡았다. 폭탄 달려있는 걸 몰랐구나 이놈. 지금 스펠이 없잖아. 리오나도 스펠 없고. 딱밤 몇 대 때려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조졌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다이브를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왜 칠 생각을 하냐. 그냥 튈 생각을 해야지. 에이그. 그냥 작업관리자로 실행하시거나 그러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복불복이라 되는 사람만 되고 안 되는 사람도 안 된다네. 너네 그냥 조련당하고 있는 거라니까 라이엇한테. 롤 악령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딜 따봉이야. 어? 제가 이렇게 맹탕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저도 게임 개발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사태는 이 로그인 서버가 박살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인게임은 멀쩡한 거거든? 인게임은 멀쩡한데 이런 씨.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넥슨 플러그를 깔건 브이쓰리를 깔건 그냥 접속만 하면 게임은 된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접속을 해보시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어릴 때 그랬거든. 나도 한창 게임 진짜 많이 좋아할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 성적표 나온 날이면 이제 게임을 못했거든. 오락기를 뺏겼어요. 그래서 나는 그날이 참 무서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반 블라디가 여름목이라고 치면은 더블유 블라디는요, 가을 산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을 산 아디다스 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Q를 찍어 놓으면 이게 어느 정도 딜교는 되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의 이제 교전력이 있거든. 근데 저거는 없어. 레벨 한 십 몇까지 교전을 못해, 이 근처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쳐! 아, 야, 칠십육이었는데 피.
학살 중입니다.
마지막 바론 버프인데 저거를 저렇게 날린다고 저, 적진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스몰도 자꾸 그냥 게임을 안 하는디? 음, 얘 좀 이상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봐봐, 그냥 세워놓고 딴짓을 하네 계속. 봐봐, 여기 세워놓고 딴짓해 계속. 근데 뭐 애초에 없이 했잖아. 스몰도 게임에 없던 앤데. 음, 그냥 왔다 갔다만 하네.
적이 학살
봐봐, 그냥 세워놓고 안 하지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니 이렇게 승부조작으로 하는데도 막 그런 데는 돈을 주냐? 하긴 뭐 애초에 다 불법인데 뭐. 아유 씨, 어쩔 수가 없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게임을 이길 것 같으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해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럴 이유가 없어. 음, 아무도 뭐 인게임에서 뭐 싸운 것도 없고 그냥 어뷰가 아니라 아마 토토일 거야, 토토. 음, 돈 걸고 이제 승부 조작하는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 마스터 구간에 그냥 랭크 돌리는 애들한테 다 친추 걸어놓고 그 구간대 비슷하게 걸리면은 누구 만나면 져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더라고.
아군이
체크만 좀 해보자. 음. 다이브 때도 뭔가 좀 이상했나? 딜이 대포를 안 쳐, 애가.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보여? 일부러 타워를 맞네. 카서스가 지금 여기 쪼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그냥 이- 밀면 되거든? 여기 나가서 이게 이럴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근데 라인이 안 오더라고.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얘를 봐야 돼, 얘를. 안 쳐. 어. 여기, 여기. 바론을 친단 말이야? 근데, 어, 봐봐. 그니까 bottom에서 제이스가 잘렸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르블랑을 닦고, 신짜오가 있는 상태라 이제 이거 바론을 가는 거잖아. 바론을 가는데, 어, 얘 봐봐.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이거 신짜오를 잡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여기로 서 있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신짜오가 패착을 해서 bottom을 내려간 거라 우리가 바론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 그러니까 뭐 이게 인게임 중에 누가 시비를 걸어서 뭐 삐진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게 우리가 딱 유리해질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이 되니까 이렇게 하네. 아, 이것도 안 잡네. 봐봐, 이거 봐봐. 안 잡네.
아, 그니까 어쩐지 이게 잡았나고 화면을 돌렸는데 이게 안 죽었더라고, 레오나가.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길라 하니까 그냥 극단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구나. 그냥 돈 걸려 있으니까. 그냥 교묘하게 그냥 왔다 갔다만 하면서, 어. 순혁이에 봐봐봐. 어? 얘 누구냐? 또 가락이지. 어? 지금 정신을 못 차려. 지 상대가 지 매치업이 지금 abusing을 하고 있는데 맵에 안 나타나는데도 위화감 자체가 없는 거야 그냥. 이게 가락인가? 내가 이번에 사건 겪으면서 진짜 숟가락이랑은 정말 상종하지 말아야겠다 느꼈는데 정말 평균이네. 찐맛곡을 듣겠습니다. 미션 주실라고? 무슨 미션인데? 내가 한번 들어보고. 탑카서스 승리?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시네. 아, 근데 이게 탑카서스는 승리가 보장이 안 되는데. 내 의지에 따라 되는 게 아닌데 이거는. 탑카서스 퍼블시 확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이. 야, 가지마. 야, 꺼져, 꺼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쿠도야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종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생긴 게 세라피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냐 저거? 놀랍게도 리산드라입니다. Q를 피해보려고 신발 사왔네. 이거 되겠니? 너 이러면 살아서 못 나가지, 살아서. 대포 못 먹었지롱. 들어와봐.
카밀이 저 반달차기로 씨에스를 저렇게 먹는 거는 라인전 상황이 되게 좋지 못한 상황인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갔어, 카밀. 답답했나 보다. 많이 답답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내가 그럼 이거 밀어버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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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그래. 아까 펍을 안 먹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 신발 팔았어. <laughs> 광희 살라고. 아까 신발 있지 않았나? 나는 용서 안 해, 들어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용서 안 한다고. 무조건 한 턴 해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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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쁜 발. 나쁜 발. 원거리는 못 먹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씨. 아이, 또 정글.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쩌겠냐, 어? 살면서 탑카서스 점화 들고 온 놈이랑 라인전을 해볼 기회가 있었겠냐? 응? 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나쁜 손. 아, 솔직히 이거 공 쓰는 거 좀 아깝다. 그럴만한 가치 있는 애 아닌데. 사람들이 탑카서스를 좀 많이 좋아하더라고. 이게 채굴 다 했잖아. 그럼 이제 더 이상 타워를 치지 마. 든든하게 식혜 먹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깨지 마. 고문 중이야, 고문 중.
그걸 네가 죽여버리면 저 친구는 해방을 받는다고. 아, 나 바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타워 나갔네. 아씨. 씨에스 한 개당 한 대예요. 세금은 내고 먹으세요. 이걸 참어? 이걸 참어? 트포 언제 나와, 카밀. 트포 나오면 이길 수 있잖아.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브를 갈까, 리안드리를 갈까? 리안드리 가자. 리안드리를 가야 이게 짤짤이가 맛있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냥 긁고 오잖아? 체력이 녹아. 어, 이제 가야 돼, 집에. 이거 누르면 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갔네. 나를 너무 원망하지 말도록. 음. 다음, 아, 너 말고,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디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가지마. 타봐서 맞아, 타봐서. 야, 도망쳐 도착한 곳에 낙원이 있겠니? 응? 아, 뭔가 카밀이 딴 데 가서 저렇게 죽으면 그 기분이라니까? 나만 패야 하는 내 동생이 옆집 철수한테 맞고 온 기분? 기분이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연하가 뒤로 도는데? 너무 무지성으로 사이드를 하면 또 손해를 보니까. 저거 시야 있어? 없지? 방금 나 못 봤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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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죽여줘. 어, 이걸 죽여주네? 쟤는 천산가? 카밀아, 그게 무슨 짓이니?
전설의
아, 마음 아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다려. 한 발짝만.
포탑을
천이면 한 발짝 더 가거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때? 콩맛이 어떠냐 이 자식아. 어? 콩맛이 어떠냐 카미라. 링크를 클릭하거나 큐알코드 스캔을 통해 보너스를 받는 걸 잊지 마세요.